브이레이저 같은 경우는 아주 고전적인 방식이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채택한 레이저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먼저 케이티피 오삼이를 통해 가지고 표재성 색소뿐만 아니라 작은 혈관들을 파괴하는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천육십사 파장대가 롱 펄스까지 준비가 돼 있었기 때문에 또 역시 작은 모세혈관 확장증이라든지 혹은 심지어 제모에도 도움이 되거든요. 그리고 롱 펄스 레이저 자체는 콜라겐 증식을 해주면서 열 에너지를 줘서 피부를 tightening 시킬 수 있는 효과도 있습니다. 그래서 모공을 수축시킬 수도 있고 피부 턱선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제네시스 레이저입니다. 천육십사 롱 펄스 레이저가 피부 진피층 그리고 피부 표피층, 그러니까 진피 상부, 유두진피 있는 부위까지 열 에너지가 전달이 돼서 그 부분의 콜라겐 증식을 도와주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피부 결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요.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많은 스킨 부스터 사용을 한 이후에 제네시스 레이저를 일정한 간격을 두고 시술을 해주게 되면 피부 결 개선이라든지 피부 탄성을 하는데 매우 도움이 됩니다. 우리 브이레이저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역할을 할 수 있는 장기가 많은 친구라고 볼 수 있죠.